생명공학과 생명공학 전공이 있는 10개 대학 목록입니다. 학과별 학생 지표입니다. 가톨릭대학교 생명공학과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72%, 진학률 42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3.6%, 신입생 충원율 96.3%, 신입생 경쟁률 11.9대 1, 연평균 등록금 831만 원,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413만 원. 건국대학교 글로컬 분교 생명공학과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58%, 진학률 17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5.4%, 신입생 충원율 98.3%, 신입생 경쟁률 6.8대 1, 연평균 등록금 802만 원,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405만 원. 경북대학교 생명과학부 생명공학 전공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44%, 진학률 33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8.7%, 신입생 충원율 100%, 신입생 경쟁률 12.8대 1, 연평균 등록금 436만 원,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273만 원. 고려대학교 생명공학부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74%, 진학률 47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11.9%, 신입생 충원율 98.1%, 신입생 경쟁률 11.8대 1, 연평균 등록금 845만 원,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346만 원. 대구대학교 생명공학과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56%, 진학률 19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10.8%, 신입생 충원율 93.3%, 신입생 경쟁률 5.2대 1, 연평균 등록금 804만 원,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422만 원. 연세대학교 생명공학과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67%, 진학률 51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5.7%, 신입생 충원율 100%, 신입생 경쟁률 12.6대 1, 연평균 등록금 882만 원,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372만 원. 인천대학교 생명공학부 생명공학 전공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59%, 진학률 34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2%, 생명공학부 신입생 충원율 100%, 생명공학부 신입생 경쟁률 7.3대 1, 연평균 등록금 515만 원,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476만 원. 인하대학교 생명공학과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65%, 진학률 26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6.7%, 신입생 충원율 100%, 신입생 경쟁률 20대 1, 연평균 등록금 845만 원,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375만 원. 한국외국어대학교 생명공학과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62%, 진학률 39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8.4%, 신입생 충원율 100%, 신입생 경쟁률 14.7대 1, 연평균 등록금 776만 원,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318만 원. 한양대학교 생명공학과 학생 지표입니다. 2022년 취업률 78%, 진학률 73%, 재학생 중도 탈락률 5.7%, 신입생 충원율 100%, 신입생 경쟁률 34.2대 1, 연평균 등록금 931만원. 재학생 1인당 연평균 장학금 358만원. 이상 학과별 학생 지표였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